엄마가 막 엄청 훈수도. 응. 너 방송이 막 언제나 재미가 없다 막 이런 거 하다가 언제나 또 너무 막 못 알아먹겠다 발음이 막 이러고 엄마한테 어 왜 훈수 두냐고, 훈수 둘 거면 유료로 해. 엄마도 어 현실 도네 하면서 훈수 두던가 라고 하면 엄마가 이제 후방 딱콩 때리면서 어 지금 내가 어 엄마가 지금 넌 돈 얼마 썼는데 하면서 훈수 들어. 엄마가 너무 아니 너 방송 너무 컨텐츠가 부족해. 아 빨리 컨텐츠를 기획을 해봐 이러길래 엄마가 엄마 컨텐츠가 그냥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하면은 뿅 하고 나오는 게 아니야. <laughs> 어떻게 맨날 맨날 컨텐츠만 해 하니까 엄마가 어, 맨날 맨날 진행해 왜 못해, 잠을 자지 마 줄여 이래가지고 어, 지금도 잠 많이 안 자고 있다고 엄마가 뭘 알아 이러면서 맨날 엄마랑 싸워. <laughs> 엄마가 너무 훈수를 많이 해요. 아이 진짜. 그리고 엄마가 막 내 키리누키 같은 거 막 틀어놓고 아, 그만 제발 그만 틀었으면 좋겠는데 자꾸 반복 재생해가지고 진짜 부끄럽게 정말. <laughs>